픽업 모집 안내, 신규 니케 레오나가 전장에 합류합니다. 픽업 모집 이벤트가 진행될 예정이니 많이 기대해주세요. 니케 네컷 만화 제41화, 셔츠, 물자 지원 요청서, 요청 내용, 셔츠.
셔츠의 전투력.
말이 한 말인데요. 아무리 그래도 너무 위험하지 않을까요? 내 말이 솔직히 옷이 얇을수록 전투력이 높아진다는 건 말이 안 되잖아.
지.
앗, 옷이, 지휘관의 옷을.
쿠구구구구구.
덜덜덜덜덜, 용서 못해. 우리도 좀 벗어볼까? 일단 자켓이라도 벗어봐요, 아니스. 지휘관, 셔츠를 한 장 더 받을 수 있을까요? 일본 니케 5개 광고 개시 중.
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
チャンネル登録、高評価お願いします。
Please like and subscribe.